안녕하세요. 국악교육티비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서 전래동요와 실뜨기 이 탄 바늘귀 꿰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늘귀 꿰기는 진도 강강술래의 놀이요 중 하나로 바늘귀에 실을 꿰며 동, 서, 남, 북, 중앙의 방위를 색에 비유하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그럼 바늘귀 꿰기 노래와 어울리는 실뜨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손가락에 걸려있던 실이 마술처럼 하나씩 풀어지는 실뜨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전래동요 바늘귀 꿰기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귀자 귀자 바늘 귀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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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 귀나 귀자 동쪽 하늘은 맑으니 파랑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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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 귀나 귀자 남쪽 산은 높으니 빨강실이나 귀자.
귀자 귀자 바늘귀나 귀자. 서쪽 땅은 넓으니 하얀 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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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북쪽 바다는 깊으니 검은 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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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노래에 맞추어 실뜨기를 해보겠습니다.
귀자 귀자 바늘귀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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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동쪽 하늘은 맑으니 파랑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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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남쪽 산은 높으니 빨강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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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서쪽 땅은 넓으니 하얀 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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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북쪽 바다는 깊으니 검은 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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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느린 영상을 보시면서 노래에 맞추어 천천히 따라해 보겠습니다.
귀자 귀자 바늘귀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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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동쪽 하늘은 맑으니 파랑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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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남쪽 산은 높으니 빨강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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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서쪽 땅은 넓으니 하얀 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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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북쪽 바다는 깊으니 검은 실이나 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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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늘귀나 귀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전래동요 바늘귀 꿰기와 어울리는 실뜨기를 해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손가락 사이사이에 걸려있던 실이 스르륵 하고 풀어지는 모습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까지 국악교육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